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투자 타이밍 어떤지 한번 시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달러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 같은 경우 어때요? 지금 하락하는 추세 나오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달러는 오를 때는 주가가 떨어지고 달러가 내려가는 흐름이나 횡보할 때 주가가 오른다. 실제로 지금 이격도 같은 경우도 하방하는 추세로 전환이 됐죠. 그리고 엠에이씨디 장단기 이격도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하는 추세로 전환이 됐고, stochastic 같은 경우도 지금 단기적으로 빠지는 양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줄곧 드렸던 말씀이 이거예요. 제가 사월 십팔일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그쵸? 이렇게 항상 어때요? 환율이 오르는 추세밖에 없었죠. 그쵸? 이럴 때는 우리 어떻게 하자? 투자하지 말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실제로 이때 동안에 주가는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쵸? 아직 그 매수 심리가 매도 심리를 압도하지는 못했지만 최소한 이럴 때는 조금씩 담아볼 수 있는 이제 시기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시장을 살펴보면 환율이 내리는 동안 나스닥은 올라갔어요. 그쵸? 한 삼, 사일 전부터. 그래서 나스닥 기준으로 이격도도 양전, 양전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로 전환이 됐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아마 오늘쯤에는 이 추세가 이어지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거의 수렴해서 이제 넘어서는 모습으로 움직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tochastic slow 저번 주 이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쵸? 그래서 이게 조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질 분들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가는 게 뭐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신 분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이득을 보셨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양, 위쪽 상방 추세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럴 때 주식에는 관심을 가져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qqq 같은 경우 볼게요. 그래서 큐큐큐도 뭐 나스닥과 비슷한 움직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격도도 줄고 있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씩 담아라. 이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져라. 제발 이렇게 내려갈 때 매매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오르기 시작할 때쯤에 관심을 가져서 비중을 투입하시는 게 훨씬 투자할 때 멘탈적으로나 지속력으로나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던 게 사월 십팔일 이 중순쯤이니까 사실은 이렇게 하방 추세가 정말로 만연할 때 제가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타이밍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때요? 관심 가질 만한 타이밍이 나왔죠. 그쵸? 이럴 때 이제 가지고 지키셨던 현금으로 투자를 일부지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단번에 들어가시기보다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미리 들어가셨던 분들은 뭐 비중을 조금 뭐 십 퍼센트씩 늘리시거나, 아니면 뭐 지금 오늘부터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서 이제 흐름을 보면서 뭐 빠지는 날엔 뭐 엘오씨 같은 걸로 체결될 수 있게 이렇게 하루에 계속 주식을 보지 마세요. 하루에 두 번 정도만 거래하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걸어놓고 자고 아침에 확인하고 뭐 팔리기에는 자동 감시 주문으로 뭐 이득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뭐 설정을 해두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에 최소한의 스트레스를 받아야 오히려 승률이 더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말씀드리는 거고, 예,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예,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에스앤피 오백도 뭐 비슷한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다 지금 현재 추세는 어느 정도 전환이 됐다. 특히 어제 이제 가장 큰 불안 요소였던 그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 뭐 예측했던 대로 뭐 오십 비피 정도 올리는 걸로 얘기가 나오면서 뭐 시장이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는 안정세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뭐 여기까지 먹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들 보시고 나서 다시 또 하방 추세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포지션 청산하는, 저는 스윙 매매를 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장투보다는 스윙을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장투라는 게 사실은 뭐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시장 추세 자체가 완연한 상방 추세가 아닐 때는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스윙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주의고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세 배 레버리지 상품들 볼게요. 아, 빅스네요. 예, 지금 빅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하방 추세로 들어가기 직전이죠. 그리고 실제 이격도도 밑으로 향하는 모습 나왔고, stochastic 같은 경우도 지금 단기적으로 하방 추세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뭐 계속 뭐 떨어진다 이런 얘기 아니라 이럴 때 들어가야죠. 그쵸? 이런 시기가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 정도만 되더라도 기준일 같은 경우를 한번 볼게요. 거의 한 달 가까운 시간이에요. 그쵸? 한 달 동안 오른다고 치면 어떻겠어요? 수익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기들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빨리 관심 어느 정도 가지셔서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볼게요. 예, soxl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좀 빠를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 반도체 같은 경우가 좀 빠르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시장보다도 조금 하락 추세는 늦게 움직였기 때문에 상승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상방 추세로 움직였고 이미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지금 시그널선 돌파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stochastic 같은 경우도 지금 K선 기준으로 거의 중간값까지 이미 움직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르게 움직일 거다. SOXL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거는 투자 들어가는 분들이 뭐 이틀 전에 들어가셨다고 하면 실현도 조금 빠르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사십 달러까지 가더라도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거의 뭐 사십, 오십 퍼센트인데 뭐 거기까지 못 가고 사실 뭐 이렇게 삼십오 달러 뭐 이 정도 선에서 하방 시그널을 이런 식으로 다시 바로 뜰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보시면서 뭐 매수선, 지지선, 이익 실현선 이걸 미리 정해 놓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절대 잃으면 안 된다. 항상 이득은 보되 잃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예, 정말로 그래도 성공적인 투자 계속 이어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또 FNGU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지금 FNGU 같은 경우도 지금 나왔죠. 그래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시그널선 맞물렸고 이격도도 줄고 있고 stochastic 같은 경우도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추세 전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타이밍에 어느 정도 들어가셔서 이득을 보시겠다는 생각으로 가시고, 이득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내가 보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매달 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겠다. 저는 실제로 저번 달에도 뭐 계좌 인증했지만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받고 십팔 일 이후에, 그리고 사월로 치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받거든요. 그럼 이십 퍼센트를 매달 본다, 일 년 동안 뭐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매일 투자하면 안 돼요. 정말 한 달에 한 번 오는 확실한 기회에만 들어가서 수익률을 만들어야 그런 수익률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찍겠지만 그렇게 수익률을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투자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에프엔지유도 그렇고 tqqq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느 정도 하방의 추세에서 꺾이는, 하방의 추세에서 꺾이는, 하방의 추세에서 꺾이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조심하시면서 투자 비중을 늘려가시는 것도 이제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뭐 담아라, 폭등이다, 저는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그냥 다만 투자를 하시는데 참고를 하셔서, 어, 마이너스로 시작하시는 것, 그런 습관만 고칠 수 있어도 저는 정말 여러분들 투자가 좀 달라지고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을 때 이제 어느 정도 관심 가지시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완연한 하락 추세다, 혼조세다, 다 말씀드린 거 맞았었고, 그리고 이틀 전에 관심 가지시면 먹을 수 있을 거다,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는 하방 추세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으니 상승이 나온다, 아니면 횡보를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세게 올라갈 때 목표하는 수익 실현치, 수익률을 실현하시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시라. 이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이렇게 하락장 견뎌내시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또 여전히 주봉 기준 하락 추세가 뭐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그쵸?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항상 투자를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라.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금리는 인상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돈줄은 죄어가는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이제는 보수적으로 들어가되 수익률을 명확히 설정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